드라마델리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이영희와 장경준은 이제 공개연인이 되었네요. 그건 장훈 회장도 인정하는 부분인데요. 강은호는 자기 혼자만의 마음인 줄 잘 알면서도 자신의 엄마 안집사에게 마음을 열어보였습니다. 안집사는 못 들은 걸로 하겠다고 그 자리를 마무리했는데요. 서로 좋아하는 상황이라면 다시 생각해볼 여지가 있지만 자기 아들 혼자 좋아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자신의 허락이 필요하거나 그런 게 아니란 걸 안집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더구나 장훈 회장이 삐약이 이영희를 얼마나 예뻐하는지 잘 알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죽하면 미리네를 한 번 더 만나려고 옷을 사오라고 했을까요? 지금은 오은숙이 길길이 날뛰고 있는 상황이지만 물리적으로 그 둘 사이를 갈라놓을 명분은 없을 것 같네요. 회사에서도 이미 소문이 다 났는데요. 직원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내 커플이 되었네요. 하지만 그 상황을 가만히 두고 볼 김혜미가 아니죠. 김혜미가 열일한 게 오늘 결과로 나왔습니다. 거래처 마켓에 어마어마한 양의 식품 재료가 주문이 되었네요. 모두 김혜미가 꾸민 일인데요. 김혜미는 전날 이영희가 조리실에 있을 때 이영희 컴퓨터로 접속을 해서 이영희 이메일로 식품 재료를 주문한 건데요. 이영희 이름으로 주문한 거라 모두 책임은 이영희가 지게 되었네요. 일단은 장세준 본부장 선에서 책임지기로 하고 윗선에 알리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곧 사장단 귀에도 들어갈 게 뻔한 상황인데요. 이영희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세준 본부장도 이미 눈치를 챈 것 같죠? 하지만 증거가 눈앞에 나오지 않는 한 누구도 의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 뭔가 말을 하지는 않네요. 비밀번호로 잠겨있는 남의 컴퓨터에 접속해서 물품을 주문한 건 당연히 범죄행위입니다. 하지만 김혜미를 범죄행위자로 몰아갈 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이영희가 이 많은 식품 재료들을 지혜롭게 처리할 방안을 마련했기 때문인데요. 아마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무료로 밥을 나눠주는 무료급식소에 식품 재료를 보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불우이웃을 관리하는 고아원, 양로원 쪽을 연결해 식품 재료를 소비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혜미 생각대로라면 유통기한이 얼마 되지 않는 식품들의 재료라서 썩거나 부패해서 큰 손실이 생기는 게 당연한데요. 이영희가 지혜롭게 대처해서 결과는 그 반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식품 재료비는 원래 예상했던 이상으로 지출이 되었지만 이영희 덕분에 연말연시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줄 것 같네요. 여러 군데 식품 재료를 보낸 거라 아마도 신문과 방송사에서 따뜻한 불우이웃 돕기를 한 TS 리테일에 대해서 취재를 올 것 같은데요. 결국 모든 걸 뒤엎어보려고 시도했지만 오히려 지혜로운 이영희 덕분에 모든 공치사가 회사의 사장단과 회장에게 돌아올 것 같네요.
물론 내부적으로는 김해미가 저지른 일이라는 걸 다 알게 될 거고요. 하지만 이영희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일을 꾸민 사람이 김해미인 거고요. 김해미가 좋은 일을 한 건 아니죠. 그 넘치는 물량을 어려운 이웃에 나눠준 건 이영희가 결정한 일입니다. 김해미는 이 일을 벌여놓고 이영희가 사장단에 찍혀서 더 이상 장경준과 연결되는데 어려움이 생기도록 할 예정이었는데요. 세상이 그렇게 맘대로 돌아갈까요? 더구나 남을 해코지하고 음해하는 일에 하늘의 힘이 땅의 기운이 함께 움직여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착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에게 힘이 되려고 희생할 때 비로소 하늘이 그 자를 돕습니다. 김해미가 빨리 그것을 깨달았으면 좋겠네요. 마음 속에 썩은 검댕이를 털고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새해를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드라마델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